호스트에게 물어서 이 맛집을 찾아왔는데 여기 닭을 파네요. 여기 여기서 닭을 좀 사가야겠습니다. 여기가 그 나무에 구운 닭집인데요. 가격도 아주 좋네요. 이 이거면은 사분의 일 마리가 삼 달러, 저 밑에 그 돼지고기가 사 달러거든요. 그래서 두 가지 시켰습니다. 이 집 괜찮은데요. 이거 돼지고기하고 닭고기에서 만 원입니다. 이거 이만큼이. 아, 오늘 생각해 보니까는 아침 아홉 시 반쯤에 그 샌드위치 한 조각 먹고 아무것도 안 먹었네요. 지금 너무 배가 고픈 상태입니다. 그래서 아까 이렇게 치킨하고 이 돼지고기 좀 보십시오. 이게 두 개가 만 원어치입니다. 어, 맥주 하나 해서 저녁을 먹어야겠네요. 이게 딱 그 오늘 제가 탐내는 먹방각인데 힘이 없어서 못 하겠네요. 그냥 <laughs> 먹는 거나 지켜보세요. 아, 맛있네. 조금 짠 듯한데 맛있네요. 아, 다리를 줘야 되는데 이거 닭가슴살을 줘버렸네 이거. 아이고. 고구마 같네, 고구마. 바나나를 찐 건데 고구마 비슷한 맛이 나네. 뭐 여러 가지 양념을 줬는데 하나 찍어 먹어봐야겠네. 아, 왜 이렇게 꽝꽝 묶어놨어? 음? 양념도 괜찮네. 우리 꼭 양념치킨 주듯이 주는 모양이네, 그러니까. 맛있네. 아이고, 다리를 들었으면 더 좋은데.
아이고, 완전 안 남미네. 고기가 맛있으니까 맥주 먹는 걸 잊어버리는구만. 불 한번 꺼볼까? 뭐 괜찮네. 아유, 너무 깜깜하네. 안 되겠다. 라이터가 어디 있을 텐데 찾지 못하겠네. 그냥 먹자. 내일까지 먹어도 되겠네. 고구마도 숨겨놨네, 고구마도. <clears throat> 음, 좋아, 좋아. 아, 쪽밥 먹어야죠. 음. 너무 멀다. 여기에 자몽씨 있으면 더 맛있을 텐데 보고 싶습니다. 자몽씨. 이거 맛은 우리나라에서도 먹힐 것 같은데 불맛이 들어가니까 아주 맛있네요. 아, 그냥 들고 뜯어버릴까? 너무 큰데? 음. 그러고 보니까 음식, 음식을 안 보여준 것 같으네. 이게 닭이고 요게 레촌. 레촌이면은 필리핀에서도 레, 레촌이라고 그러던데 이게 뭐 스페인권에서는 다 돼지고기를 레촌이라고 그러는 모양이네. 이거 아주 이거 하나만 먹으면 배 터지겠죠? 돼지고기도 엄청 큽니다. 그리고 요 밑에 감자하고 고구마를 다 숨겨놨어요. 그러니까 밥 깔려있지. 이거 하나 먹으면 한 끼가 든든하겠는데 이게 한 오천 원 정도밖에 안 하는데 아주 괜찮네요. 갖은 양념도 다 주고요. 물론 바나나도 있고. 젓가락은 제가 갖고 온 겁니다. 음, 맛있네. 라파즈 야경을 보면서 먹으니까 스카이 라운지에 있는 것 같습니다. 스카이 라운지에. 아, 이건 다리를 달라고 그랬어야 되는데. 엄청 크죠? 여기 껍질까지 같이 다 구워가지고 바삭하네요. 음, 음, 껍질 맛있네.
여기 집주인이 다니엘이거든요. 전 여기가 좋아서 아예 하루 더 묵기로 했거든요. 아까 계산을 했는데 그 친구한테 너 이 동네에서 먹으러 다니는 데가 어디냐니까 이 집을 알려주더라고요. 아주 맛있다고. 이게 장작구이 통닭이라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믿고 가봤는데 돼지고기도 맛있네요. 아, 이거 너무 개걸스럽게 보이는 거 아니야 이거? <laughs> 별 걱정 다 하네. 아우, 좋네. 이게 세계 최고라는 라파즈의 야경이네. 야경 한번 보여드려야겠네. <clears throat> 어떠십니까? 여기가 십삼 층이라 좀 무서워요. 여기 턱이 없어서. 좋죠? 여기서 지금 제가 밥을 먹고 있습니다. 스카이 라운지가 따로 없죠? 라파즈 스카이 라운지입니다. 며칠 전에 뭐에 물렸는데 팔다리 다 물렸어요. 근데 엄청 가렵네. 모기는 아닌 것 같은데. <clears throat> 아, 우유니 가는 비행기표가 너무 비싼데? 버스로 가? 여덟 시간 한번 땡겨봐. 집사람이 돈으로 시간을 사라고 그랬는데 모르겠다. 내일 고민. 내일 도착 또 먹어야겠네요. 어우, 배불러. 오늘 먹방을 끝내야 되겠네요. 배가 불러서요.